비거나 폐하, 앙하. 일단 비앙카 할 거니까 앙하로 시작해볼까? 앙하! 비앙카라는 아주 귀여운 캐릭터고요. 엄청 귀엽죠? 이 친구는 약간 중2병 컨셉의 뱀파이어 같으나 사실은 뱀파이어가 아닐지 모르는 <laughs> 갖고 다니는 것도 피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이것도 피를 이렇게 가지고 <laughs> 다니는 뱀파이어 컨셉의 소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선지국, 아니 선지보다 토마토 쪽인 것 같은데 이 친구의 명대사가 있습니다.
아, 오빠한테 이를 거야!
<laughs> 이 대사를 굉장히 많이 좋아해 주셔서 <laughs> 게임하다가 오빠한테 이럴 거야! 인기가 많을만 하다. 인기투표 비앙카가 1위 했던 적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비앙카 성대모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손에 들어왔는데 말이다.
거의 손에 들어왔는데 말이다. 아직 세팅 좀 덜 된 것 같은데 좀 더 비슷하게 해보자.
또다시 빈혈이.
<laughs> 또다시 빈혈이. 잠시 세팅을 하는 중이다. 조금만 기다리거라.
햇빛이 너무 강했도다.
아우, 햇빛이 너무 강했도다.
어떤 무례한 자가 이런 짓을.
아니, 무례하다고 한 적은 없어요. 어떤 무례한 자가 이런 짓을.
그만하거라.
그만하거라.
이젠 싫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젠 싫다고 하지 않았느냐.
오빠한테 이를 거야.
오빠한테 이를 거야. 차분한 버전. 오빠한테 이를 거야.
아, 오빠한테 이를 거야.
아, 오빠한테 이를 거야. 이게 애드립으로 하다 보니 으악, 악 이런 호흡도 좀 들어가고 사실 대본에는 으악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은데 하다 보니 으악, 오빠한테 이를 거야 이렇게 나와버린. <laughs> 이게 뭔가 비앙카라는 캐릭터는 녹음할 때 뱀파이어의 도도한 그 컨셉이 유지가 되는 부분과 컨셉이 무너지는 부분을 컬러 처리를 따로 하셔가지고 이 부분은 비앙카의 그 중이중이한 컨셉을 유지해주세요. 이 부분은 빼주세요. 이렇게 확 나눠서 대본을 주셨던 도도한 역할을 하는 뱀파이어로서 인간들을 좀 내려다보는 컨셉의 대사가 있고 인간스러운 오빠를 찾거나 그런 식으로 약간 컨셉이 무너지는 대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굉장히 재미있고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조금 더 매력있게 느껴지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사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이 몸에게 볼 일이 있는 것이냐? 그대들의 피맛이 궁금하구나.
그대들의 피맛이 궁금하구나. 나에게 볼 일이 있는 것이냐?
진조의 시간이다.
자, 진조의 시간이다.
아, 비앙카 하면 진조의 분노!
이 몸을 깨웠느냐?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
이 몸을 깨웠느냐? 뱀파이어를 깨웠으면 대가를 치르긴 해야겠지? 엄마야도 있어. <laughs> 오빠야라고 했어야지. 오빠야! 오빠야! 아, 다음에 대사 하나 넣어주셨으면 좋겠다. 엄마야 말고 오빠야!
아, 오빠한테 이를 거야!
아, 오빠한테 이를 거야! 오빠한테 이를 거야!
무례한 것, 건방진 것!
무례한 것.
어리석은 필멸자들아.
건방지네. <laughs> 건방진 것.
이 몸에 술과 담배를 멀리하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거라. 그래야 좀 마실만한 피가 나오지 않겠느냐?
아, 피가 깨끗해야 하니까. 아, 건강을 생각해서 술과 담배를 멀리하고 기름진 음식을 줄이거라. 그래야 좀 마실만한 피가 나오지 않겠느냐? 아, 너무 매력적이야. 대사도 어쩜 이렇게 매력적이게 쓰셨을까요? 아니, 선지국 아니고 이거는 피예요. 아, 그게 그건가?
사실 토마토 선지 스튜를 좋아했던 거네.
쉬, 이게 토마토라는 건 비밀이라고.
덧없는 시간을 붙잡고 있는 필멸자로구나.
덧없는 시간을 붙잡고 있는 필멸자로구나. 어허, 생일인가 보구나. 이 몸에 축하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영광으로 알거라.
왠지 네 앞에서는 뱀파이어처럼 안 굴어도 될 것 같아.
이거 컨셉 완전 깨졌네.
넌 괴물이나 다름없는 나를 그냥 보통 사람처럼 대해줬어. 그래서 나도 너에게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졌다면
어머나 어머나.
믿을래?
어머나, 이 대사 뭐지? 아, 이렇게 달달한 대사 뭐죠? <laughs> 왠지 네 앞에서는 뱀파이어처럼 안 굴어도 될 것 같아. 넌 괴물이나 다름없는 나를 그냥 보통 사람처럼 대해줬어. 그래서 나도 너에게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졌다면 믿을래? 어! <laughs> 이런 대사도 있었다고. 귀여워, 비앙카. 비앙카 스킨도 나왔어요. 요렇게 전학생 컨셉에.
숨어봤자 모두 내 손바닥 위니라.
<laughs> 숨어봤자 모두 내 손바닥 위니라.
<laughs> 왜 이런 곳에 데리고 온 거야?
<laughs> 이런 컨셉이 무너질 때가 비앙카가 너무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 비앙카 파자마 너무 귀여운데?
이 몸을 깨웠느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와우. 아이, 완전 귀여운데?
그죠? 귀엽죠? <laughs>
비앙카 목소리로 중계해주신 어나운스도 잘 듣고 있습니다.
아, 기억이 나는구나. 그것도 검색하면 나오려나? 한번 검색을 해보겠다. 기다려보거라. 앙카가 또 업데이트가 있다고 해서 이터널 리턴 녹음입니다. 그래서 네? 이터널 리턴이요? 비앙카라고요? 우와, 엄청 오랜만이에요. 이러고 엄청 즐거운 마음으로 녹음을 하러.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이 몸을 차지하려고 싸우는 모습이 썩 보기 좋구나.
아, 이렇게 대사를 편집해서 올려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꼭
비앙카 보니 헌혈해야겠네요.
그대들의 피맛이 궁금하구나.
오빠한테 이를 거야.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비앙카. 이터널 리턴 하시는 분들 앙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 못 참겠다. 앙카하러 가야겠다.
<laughs> 비앙카 많이 플레이해주세요. 저도 이터널 리턴 해볼까 찾아봤는데 게임이 너무 어렵다 그래가지고. 근데 한 번쯤 플레이는 해보고 싶다, 비앙카로.
역시 뽑아야겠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언젠가 도전은 꼭 해보겠다!